잘 보실 수 없었던 파란 색깔 지붕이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거실로 이동했습니다. 채광이 너무 좋지 않나요? 자, 거기에다 주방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큰 창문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낮에는 조명 없이 지낼 수 있는데요. 자연 공기 맡으며 눈의 피로를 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장으로 너무나도 활용도 높은 공간입니다. 안녕하세요. 골드홈TV입니다. 오늘은 도심지와 가까운 경기도 양주로 이동했는데요. 양주는 서울과 가까워 도심지의 인프라와 서울 근교의 자연경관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지역이라 많은 예비 건축주님들께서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저도 오다 보니까 대중교통과 대형마트, 학교가 가까워서 정말 살기 편리하겠더라고요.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주택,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주택인데요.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평상시 골드홈TV에서 잘 보실 수 없었던 파란 색깔 지붕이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대표전화 1800-7677로 전화주세요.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주택 포치를 지나 실내로 들어가면 왼쪽에는 널찍한 거실과 주방이 있고 주방 옆에는 전원생활에 꼭 필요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옆에는 1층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마스터룸으로 사용 가능한 첫 번째 방이 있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 창고가 시공되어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계단 옆으로 욕실이 있고 주택 양쪽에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옆에는 전원생활의 꽃이라고 불리는 2층 발코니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주택 구석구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의 외부 마감은 테라코트 단일 패턴으로 시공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톤이 파란 색깔 지붕과 대비되어 정말 매력적인데요. 이 테라코트는 자연 친화적인 자재라 환경을 생각하시는 건축주님들 분께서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시는 소재인데요. 거기에다 단독주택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결로 방지와 단열에 굉장히 뛰어난 소재라서 사랑받는 자재입니다. 지붕은 금속 마감재로 시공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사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기상 조건, 태양열 복사 및 기타 외부 요소에 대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골드홈 하면 포치, 포치하면 골드홈이라는 말이 있듯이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공간입니다. 조금 아담하긴 하지만 1차적으로 눈과 비를 막아주기 때문에 활용도가 정말 높은 공간인데요. 거기에다 따뜻한 원목으로 제작되어 따스한 느낌까지 전해줍니다. 작은 화분과 다양한 식물을 포치에 배치해 자연적인 느낌을 더하고 공간을 활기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 그림, 프레임 등을 진열해 포치를 더욱 매력적으로 꾸며보세요.
주택의 현관문입니다. 단독주택은 아파트와 다르게 외부로 바로 연결되어 있어 단열과 차음이 정말 중요한데요. 단열과 차음에 굉장히 강력한 차임스 스텐 단열 도어로 시공되었습니다. 차임스 스텐 단열 도어는 내구성이 좋아 부식이나 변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보안성, 단열성, 밀착성까지 좋아 고급 주택에 많이 사용되는 현관문입니다. 중간 현관으로 들어왔습니다. 넉넉한 공간인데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시공되어 더더욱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신발장이 가득 시공되어 있는데요. 신발장을 열어보시면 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빽빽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거기에다 신발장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 굽이 높은 구두부터 겨울용 부츠, 우산, 공구함까지 넉넉하게 보관 가능하십니다. 문이 정말 세련됐죠? 한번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평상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삼연동 중문이랑은 다르게 양개도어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뭔가 웅장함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 골드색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어 더욱 세련된 느낌까지 전해지는데요. 그럼 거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로 이동했습니다. 채광이 너무 좋지 않나요? 큰 창문으로 길게 들어오는 햇살이 오후까지 따뜻할 것 같습니다. 겨울철에는 난방비까지 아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큰 외부 창문은 저희가 LX 이중창으로 대기업 브랜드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겨울에 단열이나 차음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거실은 넉넉한 크기로 가로는 3.9m, 세로 4.2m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이곳에 4, 5인용 소파를 두셔도 좋을 듯 하고요. 반대편에는 건축주님처럼 큰 TV를 두시면 아파트와 유사한 인테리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 스타일은 화이트 wrapping, 거실 아트 월은 보니또 아이보리, LG 실크 테라피 벽지와 강마루, LED 등기구, 코콤 인터폰 등 대기업 자재로 꽉 채운 골드홈 주택입니다. 주방으로 이동했습니다. 거실 바로 옆쪽에 있어 이동이 매우 편리한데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가림막이 있어 냄새 걱정까지 덜어냈습니다. 자, 거기에다 주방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큰 창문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길게 들어오는 햇살 너무나도 따사롭고요. 거기에 여름철에는 바깥에 이제 데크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을 두시고 고기를 구워 드셔도 좋을 듯 합니다.
거기에 주방은 일자각으로 시공되어 있어 요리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데요. 주방의 크기는 가로 3.3m, 세로 3.6m로 시공되었고요. 지금 건축주님처럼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수납하시면 더욱 좋을 듯 합니다. 개수대 위로 시공된 창문은 주방 환기와 음식 냄새 걱정을 한 번 더 줄였습니다. 일직선으로 시공된 주방 가구가 동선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는데요. 대기업 브랜드 한샘 주방 가구에서 시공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포켓도어로 설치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골드홈 다용도실은 다른 다용도실에 비해 크기가 넉넉해 여러분들이 보관하기 어려우셨던 김치냉장고, 세탁기, 건조기까지 보관이 가능하신데요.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로 인테리어 할 수 있습니다. 다용도실 옆 1층 욕실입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고급스러운 자재와 깔끔한 시공이 욕실에 머물고 싶은데요. 주택 어느 곳보다 가장 깨끗한 공간입니다. 대기업 브랜드 대림 바스플랜으로 시공했는데요. 역시 골드홈, 작은 자재 하나까지 신경 써서 시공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바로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현관문과 가까워 실내 출입이 잦은 가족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첫 번째 방은 넉넉한 크기가 개방감이 있습니다. 크기는 가로 3.4m, 세로 3.6m로 성인 4명은 충분히 지낼 수 있는 크기입니다. 그리고 창문을 통해 채광이 좋아 낮에는 조명 없이 지낼 수 있는데요. 역시 돈 버는 주택하면 골드홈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 자투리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열어보면 와, 꽤나 널찍하죠. 이곳에는 계절 가전이나 이불 아니면 우리 아버님들 골프채 같은 거 보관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2층으로 올라오시면 계단 옆에 욕실이 있습니다. 1층과 동일한 위치에 시공되어 있는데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고급스러운 자재 하나하나 청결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골드홈 욕실은 제2의, 제3의 방으로 분류할 만한데요. 믿음이 가는 대기업 브랜드 대림 바스플랜으로 시공했습니다. 이곳은 두 번째 방 앞입니다. 가족분들의 프라이버시를 고려해 세 번째 방과 띄워 시공을 했는데요. 지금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사이로 양 옆에 창문이 시공되어 있어 더욱 시원한 느낌을 전해줍니다. 거기에 두 번째 방 앞쪽에는 협탁이나 서랍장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여유롭게 수납이 가능하신데요. 그럼 두 번째 방 안으로 들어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두 개의 창문에서 들어오는 자연이 마치 호텔 라운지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전원주택 2층에서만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특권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연 공기 맡으며 눈의 피로를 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머님의 취미방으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과 동일한 크기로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시원한 주변 경관과 일상의 힐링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모든 가족을 만족시킬 수 있는 골드홈 주택입니다. 2층에는 발코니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와, 볕도 너무 잘 들고요. 시원한 풍경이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아침에 커피 한 잔을 이곳에서 시작하시면 여유로운 아침이 되실 것 같습니다. 거기에 아이들을 위해 텐트를 설치하시면 우리 집만의 야영장으로 너무나도 활용도 높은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주택 어떠셨나요? 시원한 외관이 마치 그리스 바다가 생각나는 주택이었는데요. 그에 비해 따뜻한 내부가 정말 매력적인 주택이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 방 3개, 그리고 화장실 2개, 다용도실까지 겸비되어 있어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은 주택이었습니다. 건축주님, 저희 골드홈 홈페이지에는 더 많은 모델이 소개되어 있답니다. 홈페이지나 유튜브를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언제든 1800-7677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릴게요. 집 지을 때 편안해야 살면서도 편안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착하고 좋은 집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